안녕하세요, 투저씨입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집에 개들이랑 피신했다가 이제 돌아와서 영상 찍습니다. 구독자가 많아졌네요. 감사합니다. 다들 모비코인 투자자신가? 반갑습니다. 아무튼 모르겠지만 성사하세요. 네, 각설하고 지금 비트코인이 5,500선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가격이 떨어진 거죠. 이제 ETF 승인 후보다는. 근데 이제 지금 여기서 많이 힘들 거예요. 응? 좀 일찍 구매하셨거나 아니면 높은 가격에 구매를 했거나. 근데 지금 좀 취해야 될 포지션이 있습니다. 투자자로서. 이거 엄청 쉬워요, 진짜로. 지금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에 매수하고 그냥 평범한 일상을 지내는 겁니다. 그럼 이 말씀 드리면 아유 씨발로마, 무슨 그거 나도 말하거다. 네, 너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평범한 일상을 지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제 코인 유튜버들이나 경제 유튜버들이 이제 보면 원칙이 없어요. 그냥 매도해야 내 재산이고 탈출하는 법 이런 거 있습니다. 아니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시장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저렴할 때 사놓고 평범하게 어제와 같이 오늘도 나의 삶을 살아가면서 가격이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원금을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하고 사놓고 내가 원하는 가격까지 오르기를 기다리는 거죠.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넣은 이상 이제 해당 투자 종목의 가격이 좀 크게 오르기 좀 해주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제시된 특이한 방법은 이 세상에 없어요. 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런저런 좀 개 잡생각하지 마시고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내려온 가격에 구매를 하시고 평범한 일상을 보내십시오. 그리고 비트코인도 무조건 공부하십시오, 제발. 비트코인은 매도 매수하는 것보다 공부하면서 이제 오랫동안 지키는 게 정말 제일 어렵고 이제 화폐의 끝판왕이라 저는 생각을 해요. 이 비트코인을 알고 나면은 비트코인에 이제 한정한 투자에 대해서 다 비트코인에 대해서만 말하는 겁니다. 알트는 몰라요, 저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훨씬 더 마음이 안정하고 옵니다. 이제 공부를 하면. 그래서 이제 공부할 것 없으면은 좀 뭔 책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제가 좋은 영상을 찾아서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한 2명의 영상을 추천하는데 저는 비트슈아랑 오태버스 이쪽 채널의 영상을 저는 이 두 거 제외하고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 저는 둘 다 구독하지 않고 저는 여러 유튜브 영상 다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좀 아는 사람인가 진짜 진심인가 이렇게 보면서, 음? 이제 그렇게 추천해 주는 거니까 그럼 그 영상은 님들 알아서 보시고 그러면 지금 다들 성투하십시오. 제발 저렴할 때 좀 사고, 음? 제발 똑같은 평범한 일상을 보내십시오. 개짓거리 하지 마시고요. 그럼 성투하세요.